제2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제3장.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제8장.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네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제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 있을 때 구름 기둥 그리고 불 기둥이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앞으로 나아가면, 그 방향으로 나아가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따라가면 됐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멈추면 그들도 멈추면 됐습니다. 물론 광야라는 아주 척박한 그 환경 가운데 있었지만 이들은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우리 삶 가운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날마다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면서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또 때로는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 과연 좋은 선택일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우리는 이제 기도하고 또 고민하면서 이제 선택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에 하나님의 지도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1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갑자기 부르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부족 사회였습니다. 부족 중심 사회여서 어떤 가족이 부족을 떠나서 살아간다는 것은요, 사실 이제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하는 아주 무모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죽음을 각오해야만 하는 그런 일이었죠. 게다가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요, 75세였습니다. 지금의 75세하고는 또 다른 75세인데 누구에게 물어봐도 그것은 잘못된 결정이다 라고 이제 아브라함을 말렸을 것입니다. 그것은 무모한 일이다 라고 이제 말을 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요, 다른 사람들의 지혜나 명철이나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마음을 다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주변의 상황이 어떤지 또 당시의 관습이 어떤지 그런 목소리들이 자기에게 많이 들렸을 텐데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 길을 떠나게 되죠. 그리고 결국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그리고 그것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거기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지도하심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8장은요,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는 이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결정하는가 하면 이제 성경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사랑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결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 우상에게 바친 음식, 우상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데 이 우상에게 바친 음식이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된다 그렇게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 믿음이 부족한 형제가 그 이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다른 사람들이 먹는 것을 보고 시험에 들게 된다면 자신은 그냥 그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사랑의 기준에 따라서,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랑의 기준에 따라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될 것인가, 이제 그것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리고 그것이 성경의 기준에 또 사랑의 기준에 맞는지 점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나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하고요. 온 성도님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전도에 힘쓸 수 있도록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총회가 무사히 잘 끝나고 이제 오늘 담임 목사님 돌아오시는데 하나님 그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무고한 생명들이 희생되지 않도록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